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네, 자 오늘은 파이널 컷에서 저희가 HDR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할 때 보통 제일 많이 발생하는 문제가 이 자막이 회색으로 들어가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고 어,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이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방식이 가장 적절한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일단은 HDR로 영상을 촬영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프로젝트를 파이널 컷에서 만들 때 파일에서 신규로 들어가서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만드시게 되잖아요. 네, 만들 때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표준 영역으로 잡으시면 안 되고 여기 밑에 있는 넓은 색 영역 HDR 해가지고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만드시고 이제 프로젝트도 요거를 만드실 때 여기에 색 공간을 표준으로 잡지 말고 어, 넓은 색 영역 HDR 에이치엘지 네, 요걸로 잡으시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HDR로 촬영한 영상하고 기존에 이제 저희가 흔히 부르는 에스디알 형태하고 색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어, 표준으로 잡으시면은 색깔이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어, 편집하시면 되고, 이 편집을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색 공간을 표준으로 잡고 어떤 보정 작업이나 이제 교정 작업을 거쳐가지고 작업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본연의 색깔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 어, 색 공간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잡으시게 되면은 자막을 넣었을 때 이 자막의 색깔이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게 됩니다. 이게 색 영역이 달라서 그렇거든요. 특히 처음에 편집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흰색 자막을 넣었는데 회색으로 들어간다, 색깔이. 네, 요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지금 이제 자막을 살펴보시면은 자막의 색을 분명히 흰색으로 줬는데도 불구하고 회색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자막 색깔이. 네, 그래서 흰색 자막을 지금 못 쓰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첫 번째는 이 컬러 탭, 저희가 흔히 부르는 이제 컬러 보드, 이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컬러 보드에서 노출 값을 어, 이쪽으로 올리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를 올리셔도 되는데, 쫙 올리게 되면은 이제 회색이 흰색으로 바뀌죠. 네, 요렇게 해결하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해결하라고 알려주는 그 유튜브 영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문제점이, 저희가 확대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이제 고딕체로 자막을 넣어놨는데요. 지금 이제 폰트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른 글자보다도 여기 안녕 할 때 여 자, 여자의 이 공백을 보시면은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 네, 근데 노출 값을 올리게 되면은 빈 공간이 없어지면서 실제 본연의 객체의 이 생김새가 아니고 생김새가 바뀌어 버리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런 거는 뭐 사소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셔도 어, 크게 관계는 없는데, 저희가 뭐 영상 편집뿐만 아니고 컨텐츠 편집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제작할 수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결과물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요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자, 그래서 요런 이제 방법이 있었고요. 두 번째 방법, 어, 아까 전에 컬러 탭으로 했는데 요번에는 어, 컬러 휠, 이제 색상 휠이라고 나와 있는 색상 휠에서 글로벌 값의 노출을 쫙 올려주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도 이제 회색 글자가 흰색 글자처럼 보입니다. 아까 전에 문제가 됐었던 이렇게 여자의 공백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어, 아까 전보다는 조금 공백이 생긴 게 보이죠? 컬러 보드를 했을 때보다는 이제 색상 휠로 했을 때 공백이 약간 나옵니다. 아주 약간. 그런데 실제 원본에 있던 이 공백 글자보다는 아무래도 모양이 바뀌면서 실제보다 더 넓어진 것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하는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세 번째 방법, 도구를 활용하는 것인데 어, 파이널 컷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이 HDR 도구라고 하는, 영어로는 HDR tool이라고 적혀 있어요. HDR 도구라고 하는 이 HDR 영상을 에스디알로 이렇게 좀 손쉽게 바꿔줄 수 있는 이펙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효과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자막 객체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inspector에 들어가시면은 HDR 도구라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모드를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모드를 피큐를 에이치엘지로 요렇게 이제 바꾸시고 밝기 값을 내려가지고 글자를 이렇게 흰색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안녕하세요의 영자를 보시면은 원본하고 거의 흡사하게 디테일이 이렇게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밝기를 낮춰놨잖아요. 글자 색깔을 이렇게 바꾸셔도 어, 비교적 정확하게 글자 색깔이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어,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노출 값을 올려 가지고 글자 색깔을 바꾸시게 되면은 저희가 색깔을 바꿨을 때 지금 완전 빨간색으로 했잖아요. 네, 이 빨간색으로 했는데 약간 핑크색처럼 약간 주황색 톤이 나오게끔 본연의 색깔에서 노출이 올라간 색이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노출을 올렸기 때문에. 그리고 컬러 보드에서 했던 것도 똑같아요. inspector에서 어, 색을 저희가 예를 들어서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도 노출이 확 올라가 있어 가지고 색깔이 지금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 노출 값을 다시 낮춰줘야 되는데, 그러면 파란색으로 지정해도 본연의 색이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색이 나오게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방식 중에 저희가 편집의 이 확장성도 가져가고 글자의 변형을 최소화하는 이런 방법으로서 다른 방식보다 HDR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장 정확하고 이게 조금만 적응되면 더 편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 이 HDR 도구를 활용하는 방식을 어, 저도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많은 파이널 컷 전문가분들께서도 추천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컬러 보드에서 노출을 올린다든지 아니면 컬러 휠을 이용해 가지고 노출을 올리면서 색깔을 바꾸게 되면은 정상적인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HDR 영상을 편집하실 때 이 HDR에서 특히 회색 자막으로 나오는 현상을 해결할 때는 이 HDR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편집 과정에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아직 렌더링이 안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글자가 약간 저장본하고 다를 수가 있는데, 이제 저장본으로 확인을 해봐도, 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HDR 영상을 출력한 것입니다. 여기 HDR이라고 나와 있죠. 네, 지금 확대가 돼 가지고 어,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이 영자의 여백이 지금 안 나오는 것처럼 보이죠? 요게 첫 번째 컬러 보드를 활용한 결과물이고요. 두 번째 이제 컬러 휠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제작한 결과물도 봐도 지금 정상적으로 이 여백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DR 도구를 활용한 결과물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비교적 명확하게 글자 변형을 최소화하면서 색깔을 냈기 때문에 편집 과정에서 보는 화면하고 결과물에서 보는 이 화면 양쪽 모두에서 다른 방식보다 HDR 도구를 활용하는 것이 어 가장 변형을 최소화하고 정확한 색 표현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HDR 영상을 편집하실 때 이 회색 자막을 흰색으로 바꾸거나 혹은 다른 색으로 바꿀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세 가지 방식 알려드렸고, 어 가장 좋은 방식 HDR 도구를 활용하는 방식도 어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이런 방식도 한번 참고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